에프엑스가 함수가 이, 이, 이거고 지엑스가 이건데, 자, 문제는 뭐냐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지엑스 값의 함수값보다 큰 것을 만족하는 x의 범위가 어, 항상 영과 삼 사이보다 어, 영과 삼 사이에서 항상 성립을 해야 된대. 이 부등식의 해가. 그러면 이제 식 만드는 거 간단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에프엑스 대입하고 지엑스 자리에 대입해. 그 다음에 이거 이항해. 그럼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이렇게 합쳐진 함수는 또 다른 함수니까 그걸 내가 에이치엑스라고 이름 잠깐 붙여놓을게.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그럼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며. 근데 큰데 그거 x가 범위가 항상 영부터 삼 사이에서는 항상 이거의 y값이 영보다 크게끔 하는 a값 구해보세요 이거거든. 그럼 이거는 그래프를 좀 그려봐서 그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자, 영이랑 삼이 여기 있잖아. 내가 좀 낙서 좀 몇 개 해놨어. 자, 영이랑 삼 이렇게 있는데 이거 영과 삼 사이에서는 y, 아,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 진짜. 영과 삼 사이에서는 y 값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지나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위로, 이렇게 위로. 그러니까 이렇게 아래로 지나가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래로 지나가면, 이렇게 지나가면 삼일 때는 양수가 맞는데 막 일일 때는 음수 나오고 영일 때도 음수 나오잖아. 그러니까 영과 삼 사이에서는 그래프가 이렇게 다 위로 지나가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 이쪽에서 그려질 수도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영과 삼 사이에서 그래프가 다 이 위로 떠 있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근데 요런 건 안 돼. 이 빨간색 보이지? 영 지나가면 안 돼. 왜냐하면은 영보다 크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마지노선이 요거야. 여기 위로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영일 때에 여기 지나가는 걸 함수값들이라고 하잖아. 영일 때에 y 그 함수값들이 영보다는 커야 돼. 그거를 수학적 표현으로 어떻게 쓰냐? 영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영보다 크다니까 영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영보다 크다. 근데 이 함수에다가 집어넣는 거잖아. 여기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기다 영 집어넣어야 되냐. 그래서 선생님이 이 함수의 새로운 이름을 그냥 에이치엑스라고 정한 거야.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세요. 그걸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근데 y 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또 동시에 삼보다도 커야 되잖아. 그럼 그래프가 이 위로 지나가야 돼. 뭐 이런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삼보다 위쪽을 지나가야 돼. 그래프들이 다. 그럼 삼보다 삼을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그걸 수학, 그걸 수학적 표현으로 이렇게 쓰잖아. 삼 집어넣으면 y 값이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동시에 만족해야 돼. 한쪽만 만족해서는 안 돼. 둘 다 영 집어넣었을 때 y 값도 영보다 커야 되고 삼 집어넣었을 때 y 값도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해야 돼. 그러면 영 집어넣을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 어. 그래서 영 집어넣었을 때 요거 부등식 푼 거야. 영 집어넣고 부등식 풀면 요렇게 나와. a는 마이너스보다 작고 n은 이분의 오보다 크다. 그 다음에 삼 집어넣고 여기다 삼 집어넣어. 음. 그래서 부등식 풀면 요렇게 나와.
음. 그러면 요거 부등식 풀면 a는 일보다 작고 a는 이분의 십삼보다 크다. 근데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거를 수직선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A는 마이너스 일보단 작고 그 다음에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하나랑 그 다음에 일보다 작고 그 다음에 이분의 어, 뭐야 오보단 크다. 그럼 두 줄 가 있는 부분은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되겠지. 그래서 요거 그래프 정답 쓰면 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정답.